자, 문제 같이 한번 보면서 볼게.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예제 오 번을 한번 보자. 음. 일 번을 보면은 여기 이제 이 차 부등식인데 조금 연습이 필요한 유형이라 같이 선생님이랑 조금 해볼게. 자, 보면 일 번만 한번 해볼 테니까 이 번은 너희들이 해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이 차 부등식이 등장을 했거든. 자, 그런데 자, 요거 일 대 a, b의 값을 각각 구하래. 사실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해. 우리가 이 이 차 부등식에서 이 경계를 의미하는 마이너스 사랑 이 일이 알고 보면 x절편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는 영을 만족하는 값이 사실 x가 마이너스 사가 일이었단 말이야. 그치? 우리가 그렇게 해서 거꾸로 이제 이거, 이거를 생각할 수 있으면 돼. 이해되겠지? 그럼 조금 더 거꾸로 생각을 해볼게. 얘를 y라고 두면 아래로 볼록이지. 그치? 해가 이렇게 나오려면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생기겠지. 그럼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던 건 이 그래프 부분이 등호 선택, 이 그래프 부분이 선택이 될 거고 x는 이렇게 읽어질 거야. 근데 저 부등호 방향을 보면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가 만들어지겠지. 그치? 이해됐어? 다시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얘가 나왔다라는 걸 보고 선생님은 얘를 y라고 두고 얘가 이렇게 생겼겠구나라는 그래프를 그려냈다고. 이것만 되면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 준비는 사실상 끝난 거야. 쟤를 그래프로 나는 어떻게 이해할 건지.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해됐으면 아래 거, 아, A, B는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하면 이제 이 친구가 얘잖아. y에 영 때려 넣으면 마이너스 사하고 일이 해가 되는 거지. 뭐 이제 대입해서 푸는 것보단 근과계수와의 관계로 a, b를 찾는 게 가장 빠르겠지. 이해됐어? 어, 그러면 음, 이 번도 같은 방법이니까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너희들이 풀어보도록 하고, 삼백삼십팔 쪽에 이것도 일 번만 선생님이 풀이를 좀 할게. 삼백삼십팔 쪽에 예제 오, 육 번이야? 예제 육 번에 일 번을 한번 볼게. 문제가 먼저 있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X가 어떤 값이든 항상 성립한대. 뭐가? 일 번을 볼까? 어, 부등식이야. 그리고 이 차 부등식이야.
그래서 다시 x가 어떤 값이든 간에 얘가 항상 영보다 큰 거를 만족시킨대. 그치? 자, 그럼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 얘를 y라고 두고 몇 함수? 이차 함수가 x가 어떤 값을 넣든 y값이 항상 영보다 큰 거를 만족시켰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생겼다라는 거야? 자, 잘 생각해야 돼, 여기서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문제풀이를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고 넘어가야 돼, 알겠지? 얘가 아래로 볼록인데 이렇게 그려지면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하는 건 일부가 돼. 모든 실수가 만족하질 않아. 그치? 마찬가지로 x축과 접하면 등호가 없잖아. 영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하는 건 이 점을 빼고 나머지라서 모든 실수가 되진 않아. 한 점이 제외가 돼. 이해가 됐어? 그러면 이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으면 y가 영보다 크다. 전부 다 선택이 되고 x는 모든 실수가 만족하게 돼. 이해됐지? 정리할게. 정리하면 요 이차 함수는 x축과 만나지 마세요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얘가 영보다 큰 걸 항상 만족시키려면 붕 떠 있어야 된다고. x축과 만나지 마세요야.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어떻게 풀 거냐? 얘가 x축과 만나지 않으려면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x절편을 구하는 방법이거든? 이게 뭐가 돼야 돼, 이게? 그렇지. 허근 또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로 문제를 접근을 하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x축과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건 x축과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는 얘는 허근을 갖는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이해됐어? 이렇게 아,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구나 생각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뭐지? 그 다음 고민을 하는 거야. 얘는 x축과 만나지 않네. 알겠지? 좋아. 바로 선생님이 판별식으로 들어간 게 아니야. 그래프를 그려서 어떻게 그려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고 풀었다. 알겠지? 그 순서를 잘 조금 너희들이 하고 접근을 해. 그냥 기계적으로 판별식으로만 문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어. 자, 그러면 이 번도 너희들이 좀 이따가 한번 풀어보고 삼백사십 페이지 예제 칠 번을 한번 볼게. 예제 칠 번을 보면 자, 이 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자, 이번에는 이 차 부등식을 먼저 쓸게. 이것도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되냐면 이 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냐 없냐가 중요하거든. 거기 보면 이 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지. 이 차 부등식에 대해서. 그러면 참고로 이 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은 사라지면 안 돼. 그래서 x제곱 앞에 지금 k가 있거든? 그럼 k는 뭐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영이 되면 안 되지. 이 조건이 추가돼야 돼. 알겠지? 이 차 부등식 한 말이 있어. 근데 x제곱에 숫자가 아니라 어떤 문자가 있으면 그 녀석은 영이 되면 안 되겠지. 그치? 이해됐어? 그러면 k는 영이 아니야. 조건 추가하고 두 번째, 얘가 해를 가지래. 자, 얘가 해를 가지라 그랬는데 잘 생각해봐. 얘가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면 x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만족하는 게 해를 가질 수 있는 거는 얘 있다, 얘. 얘는 안 된다. 영보다 작은 거 지금 안 보이거든, 그래프가. 얘는 안 되지, 그치? 이해됐어? 자, 위로 볼록일 수도 있어. K가 아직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자, 만약에 위로 볼록이면 위로 볼록이면 영보다 작다라는 걸 만족하는 해는 항상 나오지. 항상 나오잖아. 어떤 그래프든 간에, 그치? K가 음수면 항상 영보다 작다라는 게 모두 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영보다 작다라는 게 나오긴 한다고, 그치? 얘가 원하는 게 뭐야? 해를 갖도록 이 차 부등식이 해를 가지면 K가 영보다 작으면 해는 나와. 얘는 이렇게, 얘는 점 빼고 다, 얘는 다 해가 나오잖아. 그치? 얘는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여기서만 이 부분에서만 해가 나왔지. 영보다 작다니까, 그치? 이해됐어? 자, 이제 풀자. 어떻게 푸냐? K가 음수면 해가 나와. 그치? 일단 K가 음수면 해가 나오는 거야. 확인했잖아. 두 번째, K가 양수일 때는 추가 조건이 있어. X축과 교점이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가 돼야 돼. 그래서 K가 영보다 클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돼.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짝수냐? 아니네. 이 두 개를 만족하는 거랑 K가 영보다 작다. 이 두 개를 우리는 모두 모아주면 돼. 이해되겠어? 연립부등식 풀고 K 영보다 작으면 그냥 돼. 되는 녀석, 되는 녀석 푼 거랑 모아주면 돼. 할 수 있겠어? 어, 어렵다고. K가 양수일 때 생각하고 K가 음수일 때 생각하고 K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져도 얘는 항상 성립한다, 성립하구나라는 생각을 그려보면서 하라고. 알겠지? 이해되겠지? 어. 선생님, 근데 왜 X축과에 대한 위치관계로 세 개로 나누나요? 라고 하면 영이라는 녀석이 X축이야, 사실. Y는 영이 X축이잖아, 그치? 지금 우리가 Y값이 영인 게 사실 X축이잖아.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지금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해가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한 얘기를. 이해됐지? 음. 자, 그러면 넘어가서 삼백사십이 쪽에 예제 팔 번에 이것도 일 번만 같이 한번 해보자.
이차 함수. 자, 그래프가 직선 얘보다 항상 위쪽에 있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게 무슨 말일까? 한번 그려볼까? 어떤 이차 함수가 있고 어떤 직선이 있는데 얘가 얘보다 항상 위쪽에 있대. 이건 아니잖아. x에다 뭘 대입했을 때 얘는 직선이 위에 있잖아. 이차 함수가 아래에 있고, 그치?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항상 얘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 그치? 아니면 이거 되나? 딱 접하는 순간도 되는 거야? 아, 위쪽에 있다라는 건 같은 건 아닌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이것도 안 되고. 자, 그럼 이런 그래프를 의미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그치? 이해됐어? 자, 이제 어떻게 풀 거냐? 봐봐. 어, x에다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크다지. 같아, 같으면 안 돼, 그치? 위에 있을 테니까 모든 x에 대하여 항상 이거를 만족해야 된다라는 걸로 문제를 풀면 되겠다, 그치? 이해되겠지? 음, 물론 어, 이런 생각까지 안 하고 그냥 바로 여기서 교점이 없잖아요. 연립해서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아요 라고 풀어도 돼. 알겠지? 바로 그렇게 그냥 풀어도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으면 하라고. 알겠지? 아, 이거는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이거를 만족하는 거구나. 그치? 자, 그럼 이항을 해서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이걸 만족하는 거구나. 그럼 얘를 y라고 두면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y가 영보다 크려면 접하면 안 되네. 어? 음수가 있는 게 안 되네. 얘가 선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로 a에 대한 정보를 얻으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어, 그래서 문제를 해결을 한다. 음, 넘어갈게. 넘어가서 삼백사십사 페이지. 사실 이 차 부등식이 말이 부등식이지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 그리고 이 차 방정식이고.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이 사실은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활용이라고 보면 돼. 알겠지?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능력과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하는 능력, 그걸 가지고 이 차 부등식이 문제풀이가 지금 되고 있다. 자, 예제 구 번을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이 차 부등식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잘 보자. 이 범위에서 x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요 범위에서 이 값이 얘보다 항상 뭐한데? 작다? 이것이 항상 성립한대요. 그때 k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거냐면 교재에서는 이항을 하고 있나? 음, 이항을 하고 있네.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하는 것보단 한 놈을 이항을 하지. 요 k 다 이항을 해서 자, 지금 요거랑 요거랑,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풀 거냐 이걸 가지고 풀 거냐는 건 둘 다 풀이가 가능하긴 한데 지금 교재에서는 한쪽으로 이항을 해서 영과 비교하기로 방향을 잡았어. 알겠지? 그래서 이항을 하고 나서 이 범위에서 이 친구를 관찰을 했을 때 y를 y라고 두고 이 범위에서 이 친구 y값을 관찰했을 때 항상 영보다 뭐 하는 걸 얘는 원하는 거야 지금. 영보다 작기를 원하지. 성립하기를 원하니까 얘가, 그치? 항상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자, 그럼 어떤 생각을 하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 그래프를 이해할 건데 조금은 이제 아까랑은 좀 이해하는 방식이 좀 달라. 아까는 어, 인수분해를 해서 절편을 찾고 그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서 뭔가 접근을 했단 말이야. 그치? 자, 이번에는 어, 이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어, 축을 가지고 접근을 조금 해볼게. 알겠지? 왜냐면 내가 지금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절편 가지고는 이 그래프가 지금 이해가 안 돼. 풀 수 있는 게 지금 아니잖아. 그치? 그렇다고 해서 얘가 해를 가르쳐준 것도 아니고, 그치? 이해되겠지? 지금 축이 얼마야? 얘를 y라고 두면 축이
네.
요 이차 함수의 축. 이것만 보면 알아야 돼, 축. 꼭점 x좌표라고도 하지.
아.
음. 이거 보고 꼭점 x좌표 얼마야?
마이너스 아, 일?
그렇지, 일이야. x는 일.
음.
어, x는 일이 꼭점 x좌표거든, 그치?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 그럼 요걸 지금 일이, 일이 위치를 요, 요점으로 우리가 수직선 하나 만들어주고 축이 일인 거 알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영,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래프를 관찰할 거야. 그래프를 관찰할 건데 항상 y가 영보다 작기를 바래. 항상 y가 영보다 작기를 축이 얘였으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기면 대칭성 지키면서 그려. 이런 식으로 생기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관찰해보면 영보다 작다라는 걸 만족하지. 그치? 이렇게 그리면 될까 안 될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관찰해보면 분명히 양수가 나오지. 그치? 이해됐어? 이렇게 그려지면 축이 지금 일이라는 걸 지키면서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항상 영보다 작다는 걸 만족하지 못하지. 그치? 그럼 얘가 원하는 그래프를 잘 봐. 잘 보면 빨간색 같은 녀석이 지금 되고 있단 말이야. 그치? 되고 있어? 그럼 어떤 걸 볼래라고 하면 마이너스 일에서의 값과 이에서의 값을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일에서 더 큰 값이 나올 수가, 나올 수밖에 없지. 어떤, 어떤 파란색을 보든 검정색을 보든 축이 일인데 더 멀리 떨어졌잖아. 그치? 이 값이 영보다 뭐 하면 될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y가 영보다 작길 바래. 그럼 난 이 값이 영보다 뭐 하면 돼?
자,
작으면 항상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야, 우리 반에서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큰 놈이 있어. 근데 걔가 어떤 새로, 새로운, 새로운 친구보다 작아. 그러면 우리 반은 다 걔보다 뭐 할까?
작아요.
작을 수밖에 없지. 왜냐면 걔가 짱이었잖아. 어, 키가 제일 큰 놈인데 걔가 작아. 그러면 뭐 다른 놈들 비교해 볼 필요가 있냐? 우리들 중에서 얘가 짱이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관찰해보면 항상 얘가 짱이 나온다고. 이 짱만 영보다 작으면 나머지들은 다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되겠어?
응.
이해됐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관찰해보면 항상 마이너스 일에서 짱이 나와. 어? 그 짱만 영보다 작으면 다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다고. 이 범위에서 봤지만 결국에 마이너스 일에서만 집요하게 관찰해주면 된다고.
이해됐지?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야? 이 친구를 에프엑스라고 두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뭐 하면 돼? 작으면 돼. 영이면 될까? 등호가 있잖아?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영이 나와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등호일 때는 또 조금 조심하면서 봐야 돼. 알겠지? 이해됐어? 오케이. 이해됐으면 지금 선생님이랑 그 예제에서 첫 번째 문항만 풀어봤어. 너희들이 이제 다시 앞으로 와서 예제 두 번째 문항들을 풀면서 어, 한번 다시 확인을 조금 해봐.